What happened?
เขาเอากระเป๋าหนู เขาเอากระเป๋าหนูไปอะค่ะ
어? 원래 여기가 야시장인데 저쪽에서 큰 야시장을 하니까 이쪽엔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날씨가 더우니까 낮에는 숙소에서 편집하고 저녁에 나오게 되네요. 더우니까 어쩔 수 없죠 뭐. 이건 약간 고대 유적이 아닐까요? 멋있긴 하다. 벽돌을 보니까 고대 유적이에요. 모든 도시에는 이렇게 태국 왕인가? 아씨, 건너갈 데가 없어서 저쪽까지 가서 육교로 가야 되네. 우리나라에는 거의 없어진 육교를 여기서 만나네. 얼굴 없는 부처님은 또 처음이네. 얼굴이 없이 부처님을 만들어도 되는 건가? 신기하네요. 저는 이런 부처님은 처음 봅니다. 희한하네. 왜 부처님 얼굴을 안 그려 넣었을까요? 희한합니다. 와, 사원이 진짜 화려하네, 여기도. 아, 여기가 사원이구나. 와, 멋있다. 사원이 엄청 멋있네. 와, 진짜 멋있다, 사원. 금빛 향연이네. 낮에 와도 멋있긴 하겠다, 여기는. 온통 금빛이에요. 금빛 물결? 안에 금빛 부처님도 계시고. 아, 이 사원 진짜 멋있긴 하네요. 여기 조명을 너무 잘 쏴주네. 짐벌 조명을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는데 <laughs> 저는 짐벌에 조명이 없습니다. 낮에 무슨 행사를 했나 보다. 스님들이 이렇게 다 치우시네. 어제 여기 왔었는데요. 또 오늘도 오게 되는 기적이 일어나네요. 오늘도 뭘 사갖고 가야 되는데 배고파서. Hello. Thank you so much. 오늘도 도장을 찍어주시네요. 국민학교 이후에 도장을 처음 받아봅니다, 손목에.
หุ่นป้อมๆแต่คล่องมากนะครับเหมือนหงกินเปล่าโอ้โหเป็นไงการเล่นไฟเอ้าขอเสียงตบมือตามจังหวะหน่อยเอ้าให้จังหวะหน่อยเฮ้เฮ้เฮ้เฮ้ลีลาการพูดไว้อย่างสง่าไปเลยโอ้โหโอ้โหโอ้โหโอ้โหอ่ะใครอยากใคร
ศึกคราวหน้าเนี่ย แล้วเราจะเอาอะไรไปสู้กับมัน
ผู้ชายที่บ้านเราก็เหลือน้อยเต็มที
ขอเชิญแขกผู้มีเกียรติท่านครับมารับชมได้เลยนะครับ
มันยังตัวเล็กนะ
อ้าวพ่อ แล้วพ่อจะไม่เข้าในกรงด้วยกันดอกหรือ
ไม่
되게 오래된 유적지인데 되게 멋있네요. 밤에 보니까 조명을 잘 썼어요. 이거 고대 유적이라는데 되게 멋있네요. 조명을 잘 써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고대 유적인데 이렇게 막 관리하고 사람들이 막 그냥 지나가도 되나? 이게 되게 오래된 유적 같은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야시장입니다. 낮에 왔으면 이 유적지를 못 볼 뻔했어. 너무 더워갖고.
หมายเลข2ค่ะ ได้จ้ะ เลข2จ้ะ มาเลยนะคะ ใครไม่มั่นใจตรงไหนยกมือถามได้ตลอดเลยนะคะ สามารถเข้ามาเล่นได้เรื่อยๆจนกว่าจะมีผู้ดีเจก็ต่อไป
유적지에서 굉장히 많은 공연과 또 굉장히 많은 음식점, 야시장. 제가 전 세계 여행을 많이 다녔지만 여지껏 보는 야시장 행사 중에 이게 1등입니다. 제일 큽니다. 저 유적지를 꼭 가려고 했었는데 낮에는 엄청 덥잖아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보니까 유적지에서 행사를 하고 있어요. 1년에 딱 한 번 2주 동안 하는 행사에 어떻게 이렇게 제가 딱 맞춰서 왔을까요? 막 알고 온 건 아니에요. 스티브 채널은 그렇게 정보력이 뛰어나지 않습니다. 아, 저기 야시장 안에서는 맥주도 못 먹어요. 왜 야시장에서 맥주를 못 먹게 하는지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뭐 들고 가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시장에서 맛있는 팟타이를 사갖고 먹고 들어가려고. 야외에서 먹는 것도 기분 좋잖아요. 맛있는 맥주. 동남아에서 맥주죠. 아, 시원하다. 맛있는 팟타이. 어제는 파시유, 오늘은 팟타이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팟타이 진짜 너무 맛있다. 팟타이랑 파시유 둘 다 너무 맛있어요. 시장에서 10밧 주고 샀어요. 400원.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뭐 이렇게 공원에서 먹는 것도 맛있어요.
언젠가 공원에서 맛있게 맥주랑 팟타이를 먹었던 게 또 생각이 나겠죠, 언젠가는? 추억은 불현듯 떠오르는 것 같아요. 좋은 기억도 슬픈 기억도 화나는 기억도. 화나는 기억은 웬만하면 그냥 잊어버리려고 노력해요. 뭐 혈액형이 O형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웬만하면 기억을 안 하려고 하고 실제로도 금방 까먹어요. 사람인지라 슬픈 기억은 행복한 기억보다 더 오래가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럴까요? What happened?
เขาเอากระเป๋าหนู เขาเอากระเป๋าหนูไปอะค่ะ
어? I don't understand the Thailand language. Are you okay? Some help you? Why? Your boyfriend?
No.
It's okay. 황당한 일이 좀 발생했는데 어떤 여자애가 저한테 도움을 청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타이말을 모르니까 뭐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번역기 돌려갖고 얘기해보니까 그 남자애가 이 여자애를 좀 어떻게 해보려고 했나봐요. 근데 이 여자애가 거부하니까 이 남자애가 화를 내고 신분증을 갖고 도망갔대요. 그래서 아, 그럼 어떡하냐, 너 혹시 오토바이 번호나 핸드폰 번호 아냐 그랬더니 모른대요. 그건 뭐 신고도 안 되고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진정시키고 다독거려줬어요. 내일 아침에 경찰서 가서 신분증 분실 신고하고 재발급 받아라. 진정이 많이 돼서 집으로 잘 돌아갔습니다. 엄청 깜짝 놀랐네요. 저는 범죄나 뭐 이런 건 줄 알고 깜짝 놀랐거든요. 잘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희한한 일이 또 발생되네요. 조심히 잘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갔으니까 그래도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 잘 갔겠지? 잘 갔어야 될 텐데. 어쨌든 저쨌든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가다가 또 맥주가 땡기면 또 맥주집 가서 또 한잔 할 수도 있어요.